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예고 실시간 방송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실시간 방송하는 이유는 나중에 우리 만행결사 유튜브 채널에 들어와서 또 보시더라도 또 우리 텐트 상황을 한번 비춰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제가 현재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게 가장 편집 없이 여러분께 드릴 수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캠핑장마다 사정이 다르는데 여기는 소나무숲 캠핑장으로 소나무 숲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들께서 좀 한숨 푹 쉬셨다가 지금 좀 나와서 말씀 나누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텐트마다 이렇게 번호가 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텐트마다 각자의 텐트에 첫날 부여받은 번호로 계속 이제 자게 됩니다. 그래서 텐트는 1인 1텐트고요. 여기서 이제 혼자 자게 되는데 이 텐트의 좋은 점은 일단 바람이 굉장히 잘 막아지고요. 그리고 의외로 안락하고 잠이 잘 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렇게 텐트에서 자는 거 처음 해보는데요. 매우 잘 잤습니다. 근데 이제 좀 단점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좀 실질적인 그런 좀 점은 방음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근데 현재는 매우 피곤하기 때문에 방음이 안 돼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잘 수가 있습니다. 옆에 스님이 뭐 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은 여기, 네, 스님 건빵 드시고 <laughs> 계시네요. 지금 깜짝 실시간 하고 있어요, 스님.
맛있어요.
네.
옛날 생각나요.
네. <laughs> 오늘 건빵 공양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름다운 동행에서 짜장면 공양이 있어서 열흘 만에 처음으로 면을 먹는 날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또 스님들이 이렇게 담소 나누고 계세요. 네. 사실 매우 춥습니다. 네, 진각 스님께서는 어제 일일 참가자로 잠깐 오셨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 텐트 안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좀 텐트 안을 살짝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 김영규 대표님, 박종천 거사님 응원하시는군요. 오늘 밤 잘 준비 벌써 하고 있어요. 이미 실은 여기 그 순례 대중들은요, 갔다 오고 나서 한두 시간 휴식을 좀 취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지금 잠깐 한두 시간 휴식을 취했고요. 그리고 이제 나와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지금 잠깐 실시간 하고 있어요.
네, 여기는 운영본부입니다. 여기에는 대덕사 다도반에서 그 차를 봉사가 왔고요.
우리 대장님, 전화.
우리 지난번에 90일 동안 상월선원에서 차 봉사를 해주셨던 대덕사 다도반 명성다래원 보살님들이 네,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살님 여기 놓고 간 네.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차 도구를 다 싸들고 지금 지원을 나오셨어요. 자비순례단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차를 드시러 좀 스님들 나오셨습니다.
자자합니다. 명성이. 응? 응. 응.
네, 안녕하세요, 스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실시간이고 하나 보다. 아, 내가 얼른 내가 하이틴에 넣어줘야 되는데.
네, 지금 실시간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귤 공양이 또 와서 귤과 핫브레이크도 있고 차도 있습니다. 우리 약사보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약사전이 왜 한가한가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그동안 치료를 너무 잘해드렸나 봐요.
<laughs> 네.
명답의 명자. 어?
아, 정말 오늘만큼 약사전이 한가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약사전 우리 플랜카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우리 약사전 플랜카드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자, 요렇게 약사전 항상 운영본부가 마련이 되면 약사전이 같이 마련이 돼요. 늘 여기가 문전성시인데 오늘은 어떻게 대기번호 저희가 끊고 기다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대기번호 없이 텅텅 빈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순례단 여러분들이 거의 다 이제 발과 여러 가지 통증들이 이제 좀 적응이 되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운영본부이자 매번 캠핑장이 다르기 때문에 운영본부가 조금 달라요. 그리고 이 텐트 배치도도 좀 다릅니다. 네. 지금 네, 자비순례단 화이팅! 지금은 잠깐 소식을 전하는 용으로 제가 깜짝 라이브를 하고 있고요. 또 소나무 숲속을 잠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지금 실시간을 반기는 윤영 팀장님 고생하시는 박기련 팀장님이네요. 우리 항상 걷느라고 이야기를 못 들어봤는데 오늘은 소감 한 말씀 들어봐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뭐 드시고 계셨어요?
건빵입니다. 건빵. 군인용 건빵.
아, 우리 자비순례단 이거 준비하시고 이거 뒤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애쓰고 계신데요. 우리 여기 순례단 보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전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저 운영지원단장 박기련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희들 발걸음을 아주 가볍게 하고 있고요. 정호 스님이 너무나 생생하게 중계해 주시죠. 항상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끝까지 국난극복 자비순례를 잘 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laughs> 귀염이 뿜뿜.
저 귀엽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운영지원 단장님인데요. 안 보이는 데에서 지금 여러 자원봉사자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기 기자님들 텐트가 멀리 보이네요. 기자님들 텐트, 기자님 저기 우리 김범수 PD님 또 손 흔들고 계시고, 우리 지금 자원봉사팀의 장영옥 자원봉사 우리 공양팀 팀장님 지금 서둘러서 텐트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지금 여기 장영옥 팀장님 우리 실시간 하고 있어요. 우리 공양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서둘러서 <laughs> 지금 텐트에 들어가려고 하지만 네, 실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얼른 인사해 주세요.
목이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휴식을 만끽하고 있어서. 예.
네, 많이 힘들지 않으세요?
아유, 많이 졸립죠.
<laughs> 춥진 않으셨어요?
아유, 무지 춥습니다.
우리 이거 공양팀 전반적으로 우리 순례단 전체 공양을 담당하는 자원봉사자분들이 전체 팀장님이신데요.
예. 예.
우리 여기 순례단 보시는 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뭐 이렇게 순례팀의 자원봉사 팀장을 맡으면서 여러 가지 순례팀을 도울 수 있는 역할을 해서 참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들도 시간 내시면 가끔 놀러 와서 일일 봉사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laughs> 장영옥 봉사 팀장님이시고요. 지금 우리가 공양 장소가 매일 다르고 매끼 다르기 때문에 우리 공양팀이랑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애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일일 참가자로 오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원봉사 하러 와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내일은 간디의 소금순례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 건데요. 어제 대중공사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발제를 해주셨어요. 황순일 교수님이. 근데 제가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 이야기를 내일 정도 해드릴까 하는데, 이 자비순례의 완성은 여러분이 함께 동참하시는 데 있고 함께 발언해 주시는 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한 10분 정도 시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우리 자비순례단 있는 텐트 상황 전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종종 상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계신 자리에서 기도하는 마음, 정진하는 마음으로 항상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아침에 9시에 봬요. 내일은 문경새재 이화령 넘어가는 날입니다. 내일이 딱 250km 정도, 반 정도 온 상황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